제십이 조 마명존자. 마명존자가 야사존자에게 법을 받은 뒤에 어떤 마라가 와서 힘을 겨룰 적에 공중에서 홀연히 큰 금룡 한 마리가 나타나 위신력을 떨치니 산이 진동하였으나 스님이 자리에 당당하게 앉아있으니 마라의 일이 사라졌다. 이래가 지나 작은 벌레 한 마리가 자리 아래에 몸을 숨기니 스님이 이것은 마라가 변한 것인데 나의 법을 도청하는 것이다 하고 그에게 네가 삼보에 귀의하면 곧 신통을 얻을 것이다 하니 마라가 마침내 본 모습을 회복하고 예를 올리고 참회하였다. 스님이 물었다. 네 이름이 무엇이며 어떤 신통력이 있느냐? 저희 이름은 가비마라라고 하는데 능히 바다를 옮길 수가 있습니다. 네가 성에도 그렇게 할 수 있느냐? 성에는 이제 성품의 바다예요. 어. 산하대지와 삼매와 육신총이 모두 이것으로 말미암아 드러난다. 가비마라가 이 말을 듣고 마음을 깨달아 마침내 머리를 깎고 출가하기를 청하니 스님이 계를 보였다. 숨고 나타나는 것이 곧 본법이니라. 어, 본래 이제 그 법이다. 밝고 어두운 것도 본래 둘이 없네. 밝은 것과 어두운 것이 둘이 아니다 이게. 예. 그렇잖아요? 어. 본래 하나의 공간에서 밝고 어둠이 나타난 것이지, 어? 그러니까 밝았다 어두웠다 하는 거예요. 한, 한 공간에서. 어. 그러니까 이 하나의, 한, 하나의 모습인데, 어, 사람들은 어두울 때는 어둡다고 하고 밝을 때는 밝다 한다 이게. 어? 어. 지금 부촉한 깨달음, 깨닫고 난 법은, 어? 취할 것도 아니고 버릴 것도 아니다. 그러니까 이제 부촉하고 이제 깨달은 법은 취할 것도 아니고 버릴 것도 아니다. 그래서 이제 뭐 취하고 그 버릴 것이 없다 이거예요. 이제 본래 불법이라는 것은 본래 한 모습인데, 하나의 모습인데 그것이 이제 분별로 인해서 어, 어, 이렇게 얘기하고 저렇게 얘기한다 이게. 아, 그런데 이제 본래 한 모습에서 어, 어, 바뀐 게 없어요. 사실 이제 본래 나라는 존재는 내가 업이 그, 그 어떻게 업이 지중하던 아니면 어, 밝던 어, 맑던 상관없이 그냥 나일 뿐이야. 어? 그건 내가 바꿔나가는 바뀌어지는 거예요. 예? 어? 악한 업을 지으면은 혼탁해지는 어? 뭐, 저거 하는 것이고, 어? 그리고 그, 그, 어, 맑은 법을 그 맑은 행을 하면은 어떻게 이제 그, 어, 그 마음이 청정해지고 어, 밝아진다 이게. 아.
그런데 그 두 모습이 다른 모습이 아니야. 어, 내 모습이 변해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각자의 그, 그 마음 모습을, 본래 마음을, 어, 이, 이 바꿔나가는 거라, 이게. 예. 그런데 본래 그, 그, 그 마음은, 어, 어, 바뀐 적도 없고, 어, 아니면 그, 어, 그 전에 있는 모습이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어, 인연 따라서 그 업을 지었기 때문에 지금 내 업을 가지고 타고난 것이고, 어, 그 업은 또 어떻게 해요? 내가 어떻게 하느냐, 무슨 어떤 말과 행동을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모습이 이제 바뀌어 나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본래 그 한 물건이라고 하잖아요. 어, 본래 한 물건인데 이 마음이 본래 한 하나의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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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품을 갖고 있는데, 그런데 어, 사람들은 거기에서 탐내고 성내고 어리석은 마음을 쓰다 보니까 내 마음이 이제 중생의 어, 업을 지닌, 뭐, 그리고 중생의 삶을 살게 된다 이게. 중생의 업이라는 거예요. 탐진치 삼독심을 하면서 채색식명수의 어, 어, 대상경계에 끄달리는 삶을 사는 게 이제 중생의 업이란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이제 그, 그 대상경계에 끄달린 그런 그 삶에서 어떻게 이 바꿔나가는 거다. 어. 자기 마음, 본래 밝음, 어, 밝고 밝은, 어, 지혜로운 마음으로 바꿔나가는 것이다. 이게. 그런 지혜로운 마음을 버티냐면은 어떻게 이 대상경계가 허망함을 알지, 알지? 무상함을 알지 않나 이게. 어? 왜냐하면 이 대상경계라는 게 우리가 어? 항상 맛있는 거 찾다가 보니까 맛있는 게 없더라 이게. 예? 그렇잖아요? 뭐가 맛있느냐 하니까 맛있는 걸 막, 근데 그런데 업식이에요. 어, 내 업식이 이제 그, 그, 어, 맛을 분, 분별한단 말이에요. 어? 옛날에 기억 속에서, 어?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는 음식을 먹으면은 맛이, 맛있다 본다, 이게. 근데 한 번도 먹어보지 않은 음식은 어떻게 해요? 어? 먹으려고 생각을 안 한다, 이게. 저게 도대체 무슨 맛인지 모르기 때문에 잘못 먹으면 또 어떻게 될까봐. 어. 그래서 이제 그, 어, 이 마음 따라서 이제 그, 어, 달라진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이제 그 우리가 세세생생의 업을 쌓아온단 말이에요. 어? 뭐, 그, 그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삼아승기겁의, 어, 어, 수행을 통해서 어, 부처가 됐다고 이렇게 하는 것처럼 우리 또한 마찬가지로 수없는 생을 거듭하면서 지금까지 왔다 이게야. 그런데 이 수없는 생에 지은 업을, 어, 그 업장을, 업식을 녹여버려야 하는데 그 녹여버리지 못하니까 끊임없이 거기에 이제 얽매여 드는 거예요. 그 업식에 얽매임에서 벗어날 그 기약을 할 수가 없어요. 어.
그 금생에 그나마 어? 어, 이 불법 인연을 만나서 이 마음을 한번 바꾸면은 어? 세세생생의 지은 업도 그냥 한순간에 그냥 없애버릴 수가 있다 이게. 어? 금강경의 능정업장 부분에 보면 그, 그러잖아요. 내가 과거 선세의 제업에 제업으로 그, 이, 어? 악도에 떨어질 건데, 그런데 이 그 경전을 읽는 어? 수지독송한 공덕으로 인해서 그 어? 가벼운 어? 어? 그냥 남에게 그 어? 업신여김을 받는 정도로 아주 가볍게 이제 업으로 가벼운 업으로 전환된다 이게. 예. 이 사람이 그, 그, 어, 어, 뭐 정해진 대로 살면은 이제 지어놓은 인연들이 다 틀리기 때문에, 예? 너나 없이 다 틀려요. 어. 그 인연을, 그 지어놓은 인연은 뭐 때문에 만들어진 거예요? 내가 말하고 행동하고, 어, 생각하는 것으로서 인연을 만들어요. 어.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거기에 탐내고 성내고 어리석은 마음을 뭐 자꾸 뭐 부리면 어떻게 해요? 안 좋은 인연들이 만들어지는 것이고, 그리고 지혜롭고 자비로운 마음을 자꾸 쓰면은 어떻게 좋은 인연들이 자꾸 만들어진다. 이게. 어? 그런 것처럼 이제 그, 어, 우리가 말하고 행동하고 생각하는 것 같지만 다 그, 그 행, 그, 그 행위에는 제각각 다 틀려요. 예. 똑같은 행위를 하더라도 어떤 사람은 어, 금강경 한번 독송해서 극락 가는 사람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정말 그 뭐 수없이 했는데도 어, 극락은커녕 인간 몸 받기 힘든 사람도 있고, 예? 어떤 사람 그냥 한 번 할 때마다 그냥 뭐 수십 생, 수백, 어? 어, 뭐 수백 겁의 그 세월을 그냥 한 번에 녹여버리는데, 그런데 그냥 금생에 그 내가 말하고 행동하고 생각하는 것도 그냥 녹이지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예? 똑같지가 않아요. 예. 그럼 왜 다르냐? 지은 업이 틀리기 때문에. 과거에 지어놓던 업이 틀리기 때문에, 아, 그래서 이제 금생에 이 공부를 만났을 때니까, 어? 정말 이 공부할 때는 그, 제대로 이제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어? 그럼 어떻게 알 수가 없으니까는 그냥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이제 그, 어? 바뀌게 돼 있어요. 어. 갑자기는 안 바꾸기지만 어느 순간에 내도 모르게 내가 지은 업식에 끄달려 갖고 탐내고 성내고 어리석은 마음을 내던 그 업식이 어느 순간에 그와 같은 것이 허망한 줄을 알고 어? 문득 그 어, 욕심을 내려놓고 어, 탐심을 내려놓고 어, 성냄을 내려놓고 그 어리석음을 어, 깨어붙인다 이게. 예. 그 어느 한순간에 바뀌게 돼 있어요. 그런데 이제 또 어떤 사람들은 그 뭐 어렸을 때부터 그, 그 좋은 인연 만나갖고 평생을 불법을 어, 수지하고 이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데 그, 그 욕심을, 탐진치 삼독심을 어, 못 내려놓는 사람 또한 또 많아요. 예. 참 어떻게 보면 안타까운 일이지만은, 그런데 어떻게 하겠어? 예?
예? 그 저기 옛날에 조계사나 봉은사를 가면은 그, 어? 예불, 예불 볼 때마다 좋은 자리 차지한다고 아주 뭐 미리 그, 그, 그거 갖고 싸워 서로. 아니 뭐, 그, 뭐, 그, 그 자기 공부한다고 왔는데 그 자리, 자리 좋은 자리 있고 뭐 좋은 자리 조금 앉으면 뭐 그 좋은 자리가 뭐, 뭐 어떻게 했어요? 그냥 그, 어? 어, 그냥 예불만 조금이라도 예불만 들을 수 있으면 그럼 그게 다 좋은 자리지. 뭐 그 중에 뭐 더, 더, 더 좋은 자리가 또 어디 있겠다고, 어? 어, 더, 더 좋은 자리는 이제 그 위에 그 법상에 올라가야 하는데, 그런데 그건 안 되고, 어? 그냥 좋은 자리 찾다 보니까 결국은 그, 그 욕심, 그 이제 그, 그 이제 욕, 욕심이죠. 욕심에 편하고자 하는 욕심. 그리고 뭔가 그 자리에 앉으면 뭔가 그 크게 뭔가 얻을 것 같다는, 어? 그러니까 막 그냥 그, 그 미리 와서 자리 잡는 사람도 있고, 대신 맡아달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그럼 뭐 그 막 한두 사람이 아니라 막 밀려 들어오잖아요. 어, 새벽열에 보면은 이제 뭐 큰 법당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한 백오십 명 남짓 들어가니까, 그런데 백오십 년 그 시험철 되면은 입시 부모들이 또 그 들어오다 보니까 기존에 있던 사람들이 자꾸 밀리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그, 그, 그 이제 오랫동안 이제 그 다녔던 분들은 그 자리 때문에 그냥, 어, 조계사도 그렇고 이제 봉은사도 그렇고 항상 그거가 골치 아픈 거야. 스님들이. 어? 그러지 말라고 맨날 해도 아, 소용없어. 어? 어느 순간 뒤에 안 보는 순간 가서 싸우기도 하고, 어, 자리 가지고 막 그, 그래 아예 안 가, 안 들어간다고 해. 어? 어, 이제 뭐, 뭣도 모르고 그냥 <laughs> 앉다가 그냥 어, 쿠사리 막으면은 아이고 안 들어간다고. 어? 어, 저기 누각에서 이제 기도한다고. 어, 이 대웅전에 안 들어오고, 어, 대웅전 있고 마당 있고 그 누각이 보통 절에는 큰 절들은 그렇게 있어요. 어, 어, 그렇게 이제 그 기도를 하는데 그 지은 업식이 틀려서 그래요. 예? 이 공부를 해도 지은 업식들이 과거에서 이제 인연은 되었지만은 그런데 그 업식을 바꿀 만한 인연이 안 된 거야. 예? 여기 가비마라 존자도 어떻게 해요? 아니 자기 마라의 몸이었는데 그 이제 그, 그, 어, 어, 스승을 만나갖고 이 업식을 바꾼 거예요. 예. 안 그랬으면 그, 바, 그 거기에 어, 어, 휘둘려가면서 간생을 살 건데, 그런데 그 인연을 만나갖고 좋은 인연을 만나서 그냥 업식을 바꿔서 어, 이 조사스님이 된 거다 이게. 어. 어떻게 보면 우리가 우리 지금 상태는 굉장히 좋은 상태라. 어. 그런데 이제 그, 그 대발심이 없는 거야. 예. 어. 어떻게 하면 좀 더 쉬울, 쉽게, 그리고 뭐 바라는 것도 많아갖고 그 바라는 것이 허망함 줄 알아야 하는데, 어? 그런데 그 허망함에 너무 얽매여 있는 거야. 어? 금생 한생 살다 보니까 별거 없다 이게. 어? 지나보니까 아무것도 아니야. 예? 어, 지나기 전에는 그게 뭐 대단하고 뭐 그거 없으면 죽을 것 같고 이랬던 것도 지나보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
예? 나중에 눈 감을 때 뭐가 중요하냐? 그러니까 아, 중요한 게 하나도 없더라는 거예요. 예. 그런데 그 세상 살아가는데 그렇게 내가 탐내고 성내고 어리석은 마음을 속에서 끊임없이 재색승비의 욕망을 부리면서 한 생을 살다 가는 거예요. 예. 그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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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와 같은 마음을, 어, 어, 업식을 내려놔야 하는데, 어, 어, 그래서 이제 그, 이 공부를 한다는 것은 바로 그런 의미를 갖는 거예요. 내가 이 공부를, 어, 똑같은 행위를 해도 다 달라요. 그리고 그 행위의 결과가 틀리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 그 부처님 경전을 독송하고, 어, 예불을 하고, 이런 데는 그 무엇보다도 우선적으로 이제 행위를, 어, 더러는 이제 그 뭐 봉사한다고 이제 그, 어, 그, 이, 그거 한다고 이제, 그런데 이제 그것도 그, 그, 자꾸 이제 그, 그렇게 핑계거리가 생기면은, 어, 공부는 멀어지는 거야. 그와 같은 업식이 이제 그, 어, 계속 그 반복되는 거예요. 어, 이제 그, 그 기도할 때는 기도하는 거고, 봉사할 때는 봉사하는 거고, 그런데, 어, 기도하는 시간, 봉사하는 시간 따로 있는 거예요. 그 왜 그러냐면, 이게 그 중요가, 뭐가 그 제일 중요하냐? 공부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어? 부처님 세계는 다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청소도 필요 없고 다 없어요. 어. 오로지 자기 마음 공부하는 그 시간이 가장 소중한 거야. 예? 그 소중한 시간을 지켜나가야지 이 공부가 돼가는 거예요. 예. 업식이 바뀌는 거예요. 나머지는 그 곁다리라, 사실은. 음? 사실 이 도량 갖고 있는 것도 다 결달이에요. 본래 부처님 뭐 도량이 뭐 별다른 게 있겠나? 예? 뭐 부처님이 뭐 그 당시에 뭐 그냥 어, 어, 그 뭐 그, 그 죽림정사 하면 그 나무 그, 그 그늘 안에 있는데 거기에 뭐 도량 갖고 뭐 있겠어요? 그냥 풀이나 옆에 있으면은 어 풀이나 뽑아버리고 뭐 어 뭐 그리 그, 그렇게 있는 거고 그냥 동굴을 그 안속에 있는 거 뭐 특별한 게 없어요. 어, 부처님 도량 가보면은 어, 어디 가보면 이제 뭐 벽돌로 이렇게 그 좀 쌓아놓은 정도 그늘 아래 뭐 그런 정도지 어, 특별하지 않아요. 예, 그런 것처럼 어, 우리가 그, 그 자기 이제 그 마음 공부를 하는데 가장 중요하게 그 시간이 가장 이게 그런데 왜 이제 그, 그 같이 할 때가 중요하냐면 이 같이 할 때는 이게 그 똑같은 기운이 들려요. 어, 이 공부가 그 혼자 독송하는 거랑 여럿이 독송하는 거랑 어, 이게 틀리단 말이야. 어, 그러니까 우리가 그 이제 그, 그 삼 년 기도로 하면은 다 이제 부처님 불보살님한테 아이고 이 그 광제사의 그 신도 몇 명이 이렇게 해갖고 삼 년 기도를 어, 올렸습니다 하고 이제 이, 다 고해놓고 이제 한단 말이에요. 어, 고해놓고 하기 때문에 또 틀린 거예요. 예. 그냥 혼자 하는 것보다 여러 명이 또 하면은 그 각, 각가지의 시구하는 그 마음들 그리고 독송하는 그, 그, 그 소리가 이제 서로 간에 이 증폭이, 파장이 증폭이 되면서 이 각각의 이제 자기 업식을 이제, 어, 울린단 말이에요. 업식을 울려서 그리고 하면서 이제 어떻게 해요? 그, 이제 그, 어, 어, 안 좋은 업식이, 어, 그 이제 녹아나가는 거예요.
어, 어, 전생에 어, 어떻게 보면 어떤 사람은 일생에 업식이 녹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그 금생에 업, 업들이 그 녹아가는 사람이 있고, 어, 어떤 사람은 뭐 백생에 업색이 녹아가는, 뭐 마찬가지로 누가 옛날에 있잖아요. 옷깃만 스쳐도 오백 생에 부부의 산 인연이가 있다고. 어? 그런 것처럼 뭐 작은 그, 그 행동이고 작은 만남이지만은 그 만남에는 어떤 큰 오랜 세월의 인연이 있는 것이다, 이게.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경전을 독송하는 것도 수없는 세세생생 동안에 쌓아놓은 인연이 있어갖고 금생에 이 불법을 만난 거란 말이에요. 지구 그 인간이 그 지구 인간이 뭐 팔십억에 대한다. 팔십억 동안 그 팔십억 중에서 어 자기 마음을 그 어, 어 바로 서기 위해서 어 자기 마음을 바로 서기 위해서 어, 어 이 공부를 하는 사람들이 과연 그 얼마나 되느냐 이거죠. 다들 이제 그 어, 과거의 때부터 다 천상에 태어나기를 바라는 사람이 대부분이라. 어? 있잖아요. 전국의 이 지구 인류 중에서 천상이 도대체 어디에 있는 천상에 태어날지를 모르겠는데, 이, 이 우주란 광활한 우주에 있는 이 주에서 어떻게 천상이라는 게 이제 어? 어디 있는 줄도 몰라. 아. 이게 보니까 눈에 보이는데 그래서는 이제 보니까 아, 천상계가 없는 거야. 그럼 이제 어떻게 이 차원이 다른 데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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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야 하는데, 그런데 있는지 없는지도 사실 잘 몰라요. 예. 어, 그런데 가고, 가고자 하는 사람은 다 천상을 가고 있어. 이건 이게 대부분이다. 어? 이, 이 땅에 도는 그 종교인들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 바라는 건 천상에 가는 거야. 그런데 천상에 가고자 하는 사람은 많지만은 어, 천상이 이게 세계가 얼마나 넓은지 알 수도 없단 말이에요. 어? 인원이 다 차갖고 이제 그 어, 선착순인지 아니면은 그냥 어, 그, 그 다 차갖고 이제 더 이상 안 된다고 하면은 아주 골치 아파버려요. 어, 가구자원은 그렇게 세웠는데 그게 아니라 어떤 세계에 가도 어떤 조건에 있어도 자기 마음을 바로 세우면은 그 세계가 다 극락세계고 정토세계다 이게. 어? 부처님 가르침이 그래요. 어. 어느 세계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 마음이 바로 열리면은 그 세계가 그, 그, 그 자리가 바로 극락이고 그 자리가 정토다 이게. 예. 어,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이제 그, 어, 경전을 이제 그 수지독송하면서 어, 그런 마음으로 그런 시간을 정말 소중히 여겨야 한다 이게. 예. 어, 옛날 어느 스님이 이제 그, 어, 어, 이게 우리는 잘 못 보이지만 이제 그 스님이 이제 어디 뭐 티베트에 가서 열심히 다니지만은 어, 공부가 조금 됐는가, 아, 그 예불을 올리는데, 어, 공양을 올리는데, 아, 옛날과 다르지 공양이 뭔가 기운이 막 한, 하늘로 솟구치더라는 거야. 어, 공양, 공양 물에서. 그러더만 또 한참 지나더니만은 그 또 하늘에서 공양, 그, 그 아주 바, 그 맑은 기운이 그, 그 공양물에 어, 당기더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옛날에는 그냥 그냥 허, 호텔에서 그냥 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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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예불 하는 거니까 했는데, 아, 그 다음부터는 예불 하는 게 왜 이렇게 재밌는지 모르겠다는 거야. 어? 그래서, 아, 공양물이 저게 보통 게 아니구나. 어? 부처님 공양 올렸던 그, 그 공양물이, 어? 그냥 단순히 과일 하나 오고 밥 한 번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 어? 바로 이제 그 부처님의 그, 그 공양 올린 그 기운들이, 어, 하늘로 올라가고, 그리고 또 하늘에 또 밝은 고운이 그 공양물에, 어, 당기는 것을 보고, 어, 그 이제 그 신심이 나와갖고 이제 그, 어, 어, 옛날 어떤 그, 그 공부를 그 이제 강의할 때 이제 와갖고 이제 그 얘기를 하시단 말이에요. 어, 그렇처럼 이제 그, 어, 우리가 이제 그, 뭐, 우리 보이지 않는, 이 세상에는 뭐, 우리가 아는 세계도 있지만 대부분이 몰라요. 예. 다만 이제 그 우리가 과거에 어, 선지식들이 공부를 가르친 대로 그냥 공부해 갈 뿐이야. 아. 왜 그러냐면 모르기 때문에 뭐 천리길이 참 그 뭐 그, 어, 얼마나 먼지도 알 수도 없어요. 그냥 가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천리길에 도착하는 거야. 가는 사람은 도착하지만 가, 출발도 안 하는 사람들은, 아니면 갈까 말까 하는 사람, 아니면 한 걸음 뛰고 아이고 저거 언제 가? 어? 백 걸음 뛰고 언제 가? 이러다 보면은 그냥 못 가는 거예요. 그냥 묵묵히 그냥 한 걸음 한 걸음 그냥 걸어가는 사람이 하루하루 어? 자기 마음 공부를 지어가는 사람이 어느 순간에 그냥 어? 어, 어, 정토세계에 가, 가, 그 문 앞에 가 있는 것이고, 어느 순간에 그냥 어? 자기가 이루고자 하는 그, 어, 원들이 이제 성취되는 거예요. 어, 그렇잖아요. 그 학생들이 그, 그 대학 시, 입시 공부를 때, 아유, 얼만큼 공부하니? 아, 하다 보니까 그, 그, 어, 공부가 돼 있는 거고, 하다 보니까 허, 많이 한 만큼 어떻게? 많이 그 점수가 잘 나온다, 이게. 어? 쉽게 한 만큼 이제 그, 그, 덜 나와요. 그럼 많고 적으면 또 어떻게, 어떻게 되느냐? 똑같이 효율성이 틀려. 어, 어떤 사람은 해도 해도 공부가 안 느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하면 할수록 이렇게 공부가 빨리빨리 느는 사람이 있어요. 예. 아, 다 똑같지가 않다, 이게. 아, 똑같은 삼 년을 보내는 게 아니라 다 똑, 삼 년이라는 기간은 똑같지만은 그 공부하는 그 시간과 그 가치는 다 달라요. 예. 그러다 보니까 삼 년을 지내고는 다 제각각 다 성적이 다 틀린 것처럼, 어, 우리가 이 공부를 지어가는데도 다 똑같지를 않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우리가 묵묵히 한 걸음 한 걸음, 어, 걷다 보면은, 어, 거북이가 그 빠른, 어, 토끼를 이기는 것처럼, 어, 이제 그, 그 거북이가 걸은 것 듯이 우리도 그게 공부를 지어가면 된다. 이야. 아, 그러가면 어느 순간에, 어, 이 공부가, 아, 이렇게, 아, 어, 그 이제 쌓아되게 되고, 그리고 과거 업생에 자기도 모른 세세생상 지은 업식이, 어, 어, 금생의 공부, 어, 어, 공덕으로 이제 그, 어, 조금씩 조금씩 녹아가게 된다, 이게. 어, 그래서 어쨌든 금생에 만난 김에 자기 업식을 다 녹이고 금생에 가야지 다음 생에 이 공부를 어떻게 만날지 알 수가 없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다음 생에는 그냥 자유인으로 어? 살아가야지 그냥 어디에 극락에 휘둘리지 말고 천상에 휘둘리지 말고 어? 어디에도 휘둘리지 않는 어? 당당한 어? 어. 그 모습으로서의 그 삶을 이제 그 살아갈 수 있도록 금생에 이제 이 공부 만난 김에 공부를 마치고 가셔야 된다 이게. 예. 예. 이제 그렇게 알고 이제 공부를 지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모두 마치겠습니다. 모두 성불하십시오.